스마트팜의 양액 관리를 체크해줄 시간인데요.
어제 물이 몇 번 들어갔지? 세 번. 열두 시 전에 끊고 첫 관수 시작이 열 시. 주현아! 어, 나와봐봐.
했어요?
이거 양액 탈 거야. 둘이서. 이거 열두 개. 저쪽으로. <laughs>
파프리카 농장에서 문호 씨의 절친이 된 준현 씨는 두 달 전 베트남에서 왔습니다. 또래 친구인 만큼 일하는 것도 손발이 척척, 장난도 척척 잘 맞는다고 합니다.
세 개. 어. 야, 어깨 쥐고 하나 쥐고 이렇게 하면 되지. 에헤이, 사고 쳤다.
여기요.
<laughs> 사고 쳤다. 자, 빨리. 흘리지 말고.
한 개 더.
한 개 더. 에차!
세상.
<laughs> 설탕, 설탕 아니 먹으면 죽어.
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재미있게 일하는 두 사람인데요.
파프리카 설탕, 파프리카 설탕. 나이가 몇 살이야?
애가 서른 살.
서른 살. 일 년 지났는데 왜 아직 서른 살이야? 작년에 서른 살이라며.
서른 살 맞아요.
지금 십 년 동안 서른 살. 준현이 꿈이 뭐야?
네?
꿈이 뭐야?
오, 고기요.
고기. 알겠어. 하자. 어.
이렇게 물에 영양분을 일정 비율로 배합해주면 스마트팜 시스템이 습도나 일조량에 맞춰서 자동으로 관수를 해주게 됩니다.
철이랑 붕산이랑 망간이랑 좀 더 추가해가지고 넣었으니까 꼭꼭 어, 별 탈 없이 잘 자라라. 먹는 건 확실하게 챙겨줄게.
문호 씨의 바람대로 오늘은 파프리카가 더 쑥쑥 클 것만 같네요.